안녕하세요, 굳뉴스입니다. 아, 여러분, 냉매 누설 탐지기들 중에 좀 가격이 비싼 모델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원하는 게 바로 피피엠 농도 측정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지금 이 제품도 elitech에서 나온 제품인데 피피엠 측정이 가능한 모델이고, 이름 자체도 인프라메이트 피피엠이에요. 모델명이. 피피엠 측정이 되면 좋은 점이 광범위하게 누설이 돼 있는 현장에서 수치를 보면서 점점 누설 부위 쪽으로 쫓아갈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참 이점인데요. 아, 이 제품도 가격이 무려 백만 원이나 하기 때문에 선뜻 구매하기 어려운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 inframate-ppm 제품에 대해서 좀 잘 알아보고 나눔까지 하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품의 구성품부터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본체가 있고요. 요 끝에는 필터 캡이 돼 있는데 필터가 같이 들어있는 캡이 추가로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아, 그리고 연장 probe가 있어요. 요 연장 probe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이걸 probe라고 부르는데 좀 깊고 좁은 곳에 우리가 탐지해야 될 때 아무래도 이 상태로 그냥 끝까지 탐지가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연장을 하고 쓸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제가 연결해 봤더니 연결하면 실제 길이가 이렇게 한 육십 센티미터가 그냥 넘어버립니다. 어, 뭐 물론 이게 금속이라 조금 무게가 있어서 살짝 처지기는 하는데 뭐 깊은 곳에 탐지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연장 probe였고요. 자, 그리고 충전 케이블 하나 들어 있습니다. 요거 보니까 C타입 충전을 지원하고요. 세 시간 동안 충전하면 완충할 수 있고, 완충된 상태에서 여덟 시간 정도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flashlight도 하나 들어있어요. 요거는 유브이 랜턴 기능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가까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의 스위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클립식이라 이렇게 probe에다가 탁 장착을 해주고, 좀 어두울 때는 flashlight 기능을 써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뭐 유브이 랜턴 필요하시면 이렇게 뒤쪽으로 당겨주면은 유브이 불빛이 나옵니다. 자, 요것도 뭐 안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주면 또 써먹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드 케이스. 요 하드 케이스 꽤 슬림하고 괜찮죠, 여러분? 요 정도 크기입니다. 자, 구성품은 요 정도면 다 설명을 했고, 그러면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만한 또 기본적인 정보들, 요 제품 뒷면에 좀 상세 스펙이 나와 있거든요. 요걸 보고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걸로는 최대 연간 삼 그램이 누설되는 그런 누설을 감지할 수 있는 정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피피엠 모드에서 어, 영 피피엠부터 만 구천구백구십구 피피엠까지 표시가 가능하고요. 어, 사용 가능한 냉매는 에이치에프씨, 씨에프씨, 에이치씨에프씨 그리고 에이치에프오까지 요즘 나오는 냉매들은 거의 다 됩니다. 암모니아 이런 거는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고가의 제품들은 보관도 잘 해야 돼요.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온도의 범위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보관 가능한 온도 범위를 보니까 영하 이십 도에서 영상 육십 도 사이에 보관을 하라고 합니다. 또 사용 가능한 온도는 영하 십 도에서 영상 오십이 도 정도에서만 사용을 하라고 합니다. 요것도 참고하십시오. inframate-ppm 같은 경우에는 농도 측정 모드에서는 그냥 평상시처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일반 측정 모드가 좀 다릅니다. 어떤 식으로 다르냐 하면 냉매가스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삐삐삐 하고 끝까지 피크를 한번 치면은 auto leveling 같은 걸 해요. 그래서 뭐 오토 서칭 뭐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일단은 더 이상 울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더 진한 냉매의 농도가 느껴지기 전까지는 더 이상 울지 않는 그런 기능이 있어. 그래서 뭐 현장에서 일반 냉매 누설 탐지기 사용하면서 좀 너무 삑삑거려서 짜증 나셨던 분들은 요 그 기능 때문에 막 삑삑거리지 않는 점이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오히려 그런 걸 오랫동안 사용하신 분들은 이거 뭐 잘 안 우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 부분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현장에서 그래도 사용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현장에서 찍어온 영상이 있으니까 현장 사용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죠. 자, 여기는 장인어른 댁인데요. 엊그제 통화하다 보니까 씨에이치 구십 에러가 뜬다고 그래서 지금 일단 점검하려고 왔습니다. 씨에이치 구십이 일시적으로 뜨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은 리셋을 알려드렸는데 리셋해도 원래대로 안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실외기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압력이 영 밑으로 완전 떨어지고 있어요. 냉매가스가 전혀 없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냉매 누설 수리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제가 설치한 건데 어디서 새는지 한번 찾아보고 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냉매를 먼저 넣어봐야 되는데 냉매를 넣기 전에 지금 매니폴드 게이지 압력을 보여드릴게요. 실외기는 멈춰 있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압력이 이 점 삼 psi 밖에 안 나옵니다. 이거 뭐 완전히 가스가 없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제 누설 탐지기를 사용해서 제가 점검을 하려고 탐지기를 좀 켜놨거든요. 시끄러우니까 소리는 좀 꺼놓겠습니다. 이 상태로 누설 점검을 하려면 가스 압력이 있어야 되니까 가스를 먼저 넣어야 돼요. 가스통에 연결을 하고 뒤집을 겁니다. 뭐 압력은 적당히 넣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백오 프사이 정도 나오거든요. 우선 실외기 연결 부위들 천천히, 뭐 이 연결 부위들은 보통 실외기들이 바람 많이 부니까 천천히 탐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대충 연결 부위는 괜찮은 것 같고요. 실외기의 응축기도 잘 터지니까 우선 육안으로 한번 보면서 터질만한 곳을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시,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라서. 그러면 실내기를 먼저 볼게요. 실내기 볼 때 가위나 칼이 있으면 편합니다. 어, 여기 수치가 나왔다 사라졌네? 예, 지금 수치가 조금씩 나오고 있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조금밖에 안 나오네요. 혹시 증발기 쪽에서 새나? 뭐 그렇다고 딱히 증발기에서 새는 것도 아니긴 하네요. 벽걸이 한번 가볼게요. 아, 어? 농도가 진해졌어.
여기요? 여기네.
아, 이쪽인 것 같은데요. 자, 에이씨. 일단 고압이 새는 것 같고요. 저압도, 네. <laughs> 어, 뭐야, 저압도 새. 그럴 수가 있나? 둘 다? 어, 혹시라도 이 안에서 새는 걸 수도. 이 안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조인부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나?
그렇죠. 어, 이제 이럴 때 이제 여기서 나온 게 그동안 이 안에 많이 들어가서 울릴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환기를 잘 시켜야 돼요. 뭐 이런데 이렇게 이제 보온재를 개방을 좀 해주고 송풍기 같은 걸로 좀 불어서 환기를 시킨 다음에 찔러 봤을 때도 이 안쪽에서 나온다. 그러면 이제 조인 부위가 아니라 이 안에서 새는 게 확실해지죠. 자, 사실은 송풍기를 갖고 와야 되는데 <laughs> 안 갖고 왔어요. 우선 조인 부위를 부채로 이렇게 붙여보는 거야. 그러면 대부분의 잔류가스는 날아갔겠죠. 그 상태에서 이제 다시 소리를 키워놓고 조인 부위를 확인하는 거죠. 육, 칠.
<laughs> 고압은 새는 것 같아요. 고압이 새고, 음, 저압은 실질적으로 새는 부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안쪽 있잖아요. 이 안쪽도 이제 부채질을 해놓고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제가. 아, 이게 송풍기가 있어야 강력하게 환기가 가능합니다. 자, 이 안쪽에서 아까 엄청 강하게 나왔었는데 지금 환기를 시켜 놓고 찍어 보는데 소리는 일부러 꺼놨고요. 막 삼천, 사천 아까 올라갔었죠. 음, 지금 이렇다는 거는 결국 여기서 나오고 있던 냉매가스들이 이 보온재를 타고 이동을 하면서 보온재 안에 퍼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하, 뭐 여기 조인 부위만 다시 작업을 하면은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작업하면은 좀 불안하잖아요. 불안하신 분들은 마감을 하지 말고 진공 잡고 가스까지 넣은 다음에 한 번 더 찍어 보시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불안해서 보통 마감을 하는데 오늘은 어, 진공 잡고 가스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 한번 찍어 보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냉매를 보충을, 보충이 아니지, 충전을 할 겁니다. 천이백삼십 그램 넣어야 되고요. 먼저 열고 퍼지를 좀 해줬고요. 냉매통 뒤집어서 올려주고 영 점을 잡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냉매가 들어갈 곳에 밸브를 열어주면 이 저울에 들어가는 양이 표시가 되겠죠. 이러면 잠가야죠, 미리. 천이백삼십 다 들어갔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호스에 들어있는 양까지도 다 들어가야 천이백삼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미리 잠가 놓고 이따가 실외기를 가동하면 이 부분의 액이 증발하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압력이 더 낮아지니까. 자, 이대로 바로 가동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laughs> 누설 수리를 했으니까 누설 수리가 잘 됐나? 아까 연결한 부분을 탐지기로 한번 찍어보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자, 이제 켜졌죠? 그리고 아까 작업했던 요 많이 샜던 부분에 갖다 대봅니다. 만약에 우리가 판단을 잘못해서 이 안쪽에서 새고 있는 걸, 어, 이걸로 오해했다면 지금도 여기다가 대면은 마구마구 나오겠죠. 이미 환기를 다 했기 때문에, 어, 조금은 나와도 더 이상은 안 나오죠. 아까 뭐 삼천 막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수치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잔류가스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런 거에 이제 이 수치가 나오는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알 텐데, 뭐 이백, 삼백 이런 거는 꽤 많이 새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잔류가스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수치고, 또 심지어는 일, 뭐 삼, 오, 막 십 이하 이런 수치들은 습도가 높은 곳에서도 나올 수 있는 수치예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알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작업이 잘 됐나 봐요. 이제 더 이상 연결 부위에서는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찌르면 나올까? 어때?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가스가 여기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도 안에 찍으면 나올걸? 이 안쪽으로?
이쪽으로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야, 나와.
나오나?
이거 봐. 어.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계신 분들은 이거 찔러보고 나오니까, 아, 뭐지? 이것이 나오, 이 안에서도 새나? 이렇게 이제 이런 판단을 잘하는 게 누설 탐지기 사용을 잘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요 정도입니다. 아, 그래도 나름 정밀한 센서가 들어있고 농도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편리하게 누설 부위를 빨리 찾을 수 있는데요. 인프라메이트 피피엠은 좀 특별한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휴대폰과 연동이 가능해요. 어, 제가 직접 휴대폰과 연동시키기 위해서 우선 제품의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의 전원을 켜보면은 메트럼, 이 인프라메이트 피피엠의 또 다른 이름이래요. 그리고 인프라메이트 피피엠이라고 이렇게 아래 좀 작게 표시가 되고, 여기 보면은 워밍업이라고 해놓고 카운트를 하죠. 육십 초 동안 예열을 하게 돼 있는데 요 시간을 볼 수 있어서 조금 켜질 때 답답한 마음, 기다리면서 답답함, 이런 게 좀 덜합니다. 아, 일단 켜진 상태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켜서 바로 연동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렇게 켜졌고요. 어, 버-, 각 버튼들이 하는 역할도 좀 설명을 해볼까요? 모드 버튼을 누르면 모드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피피엠 측정 모드와 일반 측정 모드 두 가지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이 피크 기능 같은 경우에는 피피엠 측정 모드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이런 일반 모드에서 피크 버튼을 눌러주면은 On, off 이렇게 피크 기능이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 피크 기능은 뭐 그래프가 나왔었던 최대의 높이를 기록해주는 기능이라 뭐 대단한 기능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도 소리를 꺼놓은 상태인데 소리를 켜고 끌 수 있는 뮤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리를 켜기도 하고요. 이제 영상 찍을 거니까 소리는 꺼놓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센스 버튼, 요것도 피피엠 측정 모드에서는 사용하는 게 아니고 요렇게 일반 모드에서 지금 미디움으로 돼 있는데요. 감도 조절입니다. 로우, 하이, 다시 미디움. 그리고 모드 버튼을 눌러서 이제 피피엠 측정 모드로 바꿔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위에 보면은 지금 블루투스 아이콘이 어, 안 보이네요. 블루투스 아이콘이 안 보이면은 연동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처럼 지금 블루투스 아이콘이 안 보이는 분들은 피크하고 모드 버튼을 동시에 한 일 초, 이 초 정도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켜졌죠? 네, 모드까지 바뀌었는데 여기 이제 블루투스 아이콘이 깜빡깜빡 거릴 때 휴대폰을 이렇게 꺼내서 elitech Tools라고 있죠? 요거를 제가 실행을 시켜 볼게요. 바-, 연동이 되게 빨리 됩니다. 엘리텍의 애플리케이션이 좀 좋은 편이에요. 허용. 어. 자, 요렇게 바로 연동이 됐죠. 그러면 이제 켜보면은 같은 피피엠 측정 모드가 표시가 됩니다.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측정을 하면은 실시간으로 여기에 측정이 되는 수치가 나오니까, 왜 현장에서 좀 깊이 찔러보고 있는데 아, 삐삐삐 소리는 나는데 수치는 보고 싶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탁 빼서 그 위치를 또 찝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잘 나오다 안 나오다 하면은 바로 보고 싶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휴대폰 딱 보면서 찍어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어, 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모드에서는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피피엠 측정 모드에서 요 기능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연결해서 써보십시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블루투스 버튼 켜느라고 눌렀었던 요 위에 두 개 있잖아요. 이걸 길게 누르면 설정 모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설정 모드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제일 위에 auto off가 있고, calibration, 뭐 calibration이라고 그래갖고 뭐 영 점 잡고 그러는 모드죠. 어, 요게 있고, 또 language, 그리고 인포메이션, 뭐 요런 게 있습니다. 뭐 언어는 한국어는 지원을 안 해요. 중국어, 영어, 뭐 프랑스어, 독일어 요 정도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 요 calibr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품에 좀 센서가 이상한 것 같다, 탐지가 평상시와 뭔가 다르다, 이럴 때 여러분 공기 아주 맑은 곳에 가서 요거를 실행을 시켜 주시면 돼요. 요 아래에 있는 요 센스 버튼을 누르면은 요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요 상태에서 모드 버튼을 눌러주면은 내부 메뉴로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요 스타트 버튼을 실행을 시켜주면은 이제 calibration을 지금 하는 중이에요. 어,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하면은 삼 분 동안 해야 되는데, 어, 이걸 하는 도중에 갑자기 나가면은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지 마시고, 어, 딱 필요할 때만 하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 다들 아마 제일 궁금한 부분일 거예요. 어, 일단 요 뒤에 이 실외기는 좀 응축기가 미세하게 누설이 되는 실외기예요. 어, 지금 이 실외기에 제가 가스를 좀 넣어놨고, 이 상태에서 바로 누설 탐지를 순차적으로 한 대씩 해서 수치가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제일 많이 새는 부분이 어딘지 알고 있어요. 이 부분에 딱 갖다 대 놓고 나서 이렇게 수치를 보여드리는 거죠. 어, 요 정도 수치, 요 정도 나오죠. 제일 많이 올라갔던 게 육십 정도고, 뭐 계속 육십, 오십 요 정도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선수 교체. 자, 끊지 않고 그대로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또 똑같은 부분에 제가 갖다 댔고, 여기, 여기. 자, 이제 수치 칠십, 육십육, 육십이, 뭐 오십팔. 어때요? 비슷하죠, 여러분? 장난 없습니다. 자, 이 정도 보여드렸으면 더 이상 보여드릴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뭐 그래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백만 원 정도잖아요. 어, 근데 센서의 수명을 생각하면 백만 원이 그렇게 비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센서 수명이 십 년이거든요. <laughs> 상당히 길죠. 백만 원을 십 년으로 나눠도 요거, 어, 손해보는 장사는 아닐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어, 이렇게 비싼 좀 고가의 제품들은 냉매 누설 탐지를 정말 많이 하시는 분들, 뭐 유지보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수리를 한다거나 하는 분들이 사용하는 걸 추천하고, 현장에서 이제 설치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누설이 되는지 안 되는지 탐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만 있어도 충분할 겁니다. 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제품 소개하고 또 나눔도 할 수 있게 elitech 코리아에서 배려를 해주셨는데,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 한 분 추첨해서 이 제품 나눔할 거니까요. 평소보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이 제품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한 백이만 삼천 원 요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을 건데, 구월 말까지 굳뉴스몰에서 구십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어, 그간 가격이 좀 고가라서 많이 망설이셨던 분들은 요번 기회에 이용해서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